안녕하세요. 브라이트 소울입니다. 오늘은 음, 올림픽도 있고 해서 스포츠 선수들의 심리기술 훈련과 관련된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선수들에게는 심리적 요인이 경기에 매우 크게 작용하는데요. 갑작스러운 컨디션 난조나 결정적인 순간에 불안이 높아져 집중을 할 수 없거나 의욕이 떨어진다는 등 여러 심리적인 요인이 시합의 결과를 좌지우지하는데요. 특히 심리적 능력이 많이 좌우하는 양궁, 골프, 테니스, 피겨스케이팅 등 심리기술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그날 경기에 좌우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일반적으로 신체적 능력이 서로 비슷한 경우 경기의 승자는 패자보다 심리기술이 더 우수하다고 간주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선수들은 스스로가 갖고 있는 심리 특성과 상태를 향상시키는 것에 훈련을 집중합니다. 극도의 경쟁 상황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선수의 다양한 심리 요인들의 강화와 향상이 필수적인 것이죠. 자, 오늘은 여러 심리 훈련 중에서 심상훈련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심상훈련은 쉽게 얘기하면 상상으로 훈련하는 것인데요. 심상을 통제하고 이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심상은 내적과 외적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내적인 것은 개인이 실제의 상황에서 기대할 수 있는 장면에 심상을 근접시키는 것을 의미하며, 외적인 것은 영화나 비디오를 이용하여 자신의 운동 수행을 살펴보는 것처럼 객관적인 입장에서 나 스스로를 관찰하는 경우의 심상을 말하는 거죠. 주디와 브리톤의 논문에서는 내적 심상을 지지하면서 외적 심상이 선수의 자신감을 만들고 자신의 신체 활동의 형태를 볼 수 있게 하여 선수의 수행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일단 내적 심상은 자신감을 상승시키는 것이죠. 즉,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나 확신을 가지는 것인데요. 자신감이 충만한 선수들은 위기에 처한 시합과 훈련 상황에서도 이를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최선을 다하며 실패나 좌절에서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것이죠. 성공 수행의 경험이나 대리적 경험, 언어적인 주입이나 정서적인 각성이 이 자신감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즉, 자기 확신에 찬 자기 충족 예언, 자기 암시 등 긍정적인 혼잣말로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심리학자 에밀 쿠에는 상상력의 힘이 의지력의 힘을 훨씬 능가한다고 하였습니다. 즉, 심상, 운동 수행의 상을 머릿속에 그리는 것을 말하는데 이는 외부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바라는 것, 하고 싶은 것을 미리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것으로 스포츠에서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훨씬 더 디테일한 심상을 떠올리도록 훈련합니다. 실제 경험하지 않아도 소리, 맛, 냄새 등 모두 마음속으로 떠올릴 수 있도록 대회 경기장을 가보고 냄새와 소리와 감각을 떠올리면서 승리한 순간을 마음속 이미지로 창조하고 재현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훈련하면서 더 생생하고 디테일하게 훈련하여 시합 전 신체적, 정신적 준비 상태를 갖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훈련 도구들이 사용되죠. 앞서 얘기했던 실제 경기가 이루어지는 곳에서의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영상이나 소리나 감각으로 이루어지는 트레이닝 등을 훈련하면서 선수들은 더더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정서를 통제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승리의 현장을 미리 경험하는 것이죠. 이런 심상훈련은 스포츠 경기를 하는 선수들에게도 필수적인 훈련 기술이지만 선수들의 경기가 아니라도 일상생활에서 시험이나 프로젝트, 업무, 목표 수행 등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감과 자기 효능감, 회복 탄력성 등을 높여주기 때문에 만약 당신이 낮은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가지고 있다면 심상훈련을 평소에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스포츠와 심리에 관련된 학회지 논문들을 참고하였는데요. 우리 붓솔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붓솔의 하이안이었습니다.